말씀 보겠습니다. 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입니다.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신유의 기도. 신유의 기도. 그래요. 신유의 기도가 아픈 사람들 기도할 때 치료받는 거잖아요. 그렇지요? 할렐루야. 그래요. 음, 무엇이라고요? 어, 아픈 사람들 하나님께서 치료의 말씀의 제목은 신유의 기도입니다. 그럼 성경적으로 우리가 신유 기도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우리의 질병을 담당하셨어요. 우리에게는 많은 병들이 있잖아요. 이 모든 병이 생길 때는 무엇에부터 오는 거예요? 우리가 의식주 생활할 때 무엇을 통하여 병이 오는 것 같아요? 음식을 먹는데 운동하지 않는데 스트레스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질병들이 암, 감기, 면역력이 약해서 여러 분야로 질병이 오잖아요. 머리 아프고 귀가 아프고 목이 아프고 손이 아프고 또한 위장이 아프고 대장이 아프고 직장이 아프고 십이지장이 아프고 어, 또한 무릎이 아프고 발이 아프고 여러 가지 종류들이 많이 있어요. 오장육부. 그런데 어, 그 오장육부 아픈 모든 분야를 머리에 안수하였을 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할 때 깨끗이 치료받고 고침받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유기도를 하잖아요. 가끔 여러분들이 따라서 하세요 하면은 여러분들이 신유기도 따라서 하시나요? 안 하시나요? 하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치료받았나요? 안 받았나요? 받았지요? 그래요. 놀랍게 치료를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병을 고치신 성경의 신뢰를 보면은 귀신을 쫓아냈어요. 귀신들이 어, 질병을 갖다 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누구, 무엇을 내쫓아야 돼요? 사탄마귀 귀신을 내쫓아야 돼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질병이 임하지 못하도록 육체의 피로를 통하여 정신적으로 또한 사탄이 역사에서 주는 병이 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야 되고 베드로의 장모도 열이 나가지고 그렇게 열병에 걸렸고 문동자를 어, 문동병자를 또 고치셨고 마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또한 베데스 못가의 병자를 또한 고치셨고 손 마른 자를 고치셨으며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셨어요. 마태복음 팔 장 오 절. 또 나인성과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고 귀신을 내쫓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질병이 깨끗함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아멘. 또한 혈루증 앓던 여인을 고치셨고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으며, 응? 예수님께서 찾아오실 때 죽은 것이 아니라 잠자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두 소경이 눈이 보이지 않았는데 소경의 눈을 뜨게 하셨고 게세 게네사렛에서 병을 또 고치셨으며 기먹고 억눌린 자를 또한 고치셨고 이 성경에 이렇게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또한 음, 벳새다에서 소경을 고치셨고 간질병 들린 아이를 치료하셨고 나면서 소경된 자를 에바다 열리는 축복이 있었습니다. 아멘. 나사로가 또한 죽은 음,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고 십팔 년간 불구된 여인을 고치셨으며 두 소경을 고치셨고 성전에서 병자를 고치셨어요. 오늘날에도 성경에서 구약에서 신약에서 병이 고쳐진 것처럼 오늘날에 또 많은 성도들이 고침받고 치료받고 하나님 복음의 증인 전도자들이 되어서 영혼구원에 앞장서 일하는 사람이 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도 이렇게 고침 받아야만이 여러분이 열심히 전도하고 영혼을 위하여서 목숨 바쳐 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능력 주시면은 모든 능력을 주실 때에 내게 능력 주시지 않아서 그 모든 걸 할 수 있는지라 빌립보 사 장 십삼 절 말씀처럼 여러분에게도 신유의 은사를 주실 걸 믿고 간절히 사모하며 여러분들이 사모하며 간절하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제자들이 병 고치신 실례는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를 고치셨으며 베드로가 애니아를 고치고 베드로가 죽은 다비다를 살리셨습니다. 바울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고치셨고 바울이 귀신 들린 여종을 고치며 바울이 유두고를 창문에서 말씀 듣다가 떨어진 유두고를 살리셨습니다. 그러면 육체적인 병 고침은 대속의 역사 가운데 포함된다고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신유를 간구한 예가 있는데 마태복음 팔 장 이 절에 말씀해 보면 한 문둥병자가 나와 절하고 가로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누가 깨끗하게 하신대요? 예수님께서 문둥병자를 깨끗이 낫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요. 마태복음 팔 장 육 절에도 가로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그 하인이 그 중풍병에 걸려 있는데도 그렇게, 응?
중, 집에 누워있는 어, 중풍병자를 몹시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고 간절하게 기도하였을 때 치료받는 놀라운 은혜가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구 장 이십 절에 이십일 절에도 열두 해를 앓은 혈루증으로 앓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아멘. 계속적으로 지금 말씀을 구약 신약의 성경에 나타나는 인물들 중에 병고침 받고 치유받고 신유의 역사가 나타난 인물들을 향해서 이 시간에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말씀 들을 때에 성령의 불, 치료의 불, 신유의 불이 여러분 가슴을 이렇게 만져주셔서 깨끗함을 받는 놀라운 치료의 역사가 나타나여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도 고침 받을 수 있어요. 치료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는 신유 기도의 필요성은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누구의 명령이다? 하나님 명령이며 약속인 까닭에 야고보서 오 장에 보면 십육 절에 보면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따라 사시기 바랍니다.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아멘. 그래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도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구하라 그리하면 어떻게 된대요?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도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할렐루야. 빌립보 사 장 육 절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니라. 아멘. 그러면 병은 사탄의 공격인 까닭에 때로는 사탄이 이렇게 주는 병도 있어요. 하나님은 주실 때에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주지만 사탄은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사, 사탄의 도구로 삼기 위해서 이렇게 일할 때가 있지만 병은 사탄의 공격인 까닭에 누가복음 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 그러면 십팔 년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게 사탄을 통하여서 어 이렇게 묶여 있는 그 병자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풀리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십팔 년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느냐. 풀어진다는 것은 치료됐다라는 건가요? 계속 묶여있다라는 건가요?
그렇지요. 여러분들도 어, 질병이 이렇게 여러분 묶여 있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풀려지는 역사가 있을지어다. 시간에 치료의 불길이, 성령의 불이 여러분들을 안수하여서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깨끗하게 치료받고 고침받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에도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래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에도 따라 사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가라사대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로 이를 인하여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은 반드시 치료하시고 돌아오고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실 걸 믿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에요. 누구를 위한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지만 사단에게 묶인 모든 것들이 풀려지는 역사가 하나님의 영광을 통하여 푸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 병나음은 누구의 역사인가? 성령님의 역사예요. 왜 병나음, 신유의 역사는 누구의 역사다? 성령님의 역사. 믿으십니까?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에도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너희 중에 성도님들 이 중에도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깨끗이 나음 얻으리라. 아멘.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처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아픈 곳이 치료받는다는 것입니까? 안 받는다는 것입니까? 반드시 하나님께서 치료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섯 번째는 예수님이 우리 질병을 이미 담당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질병, 아픈 것을 담당하셨죠? 어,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모든 걸 다 이루어 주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모든 아픈 질병, 어, 곤고함, 연약함, 또한 묶인 모든 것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성령의 불로 말미암아 깨끗이 이미 다 하나님께서 치료하셨고 이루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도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할렐루야.
그러면은 어, 네 번째는 신유 기도에 임할 우리의 태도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나. 여러분이 병 고침 받으려면은 어수선하게 돌아다니고 커피 마시러 다녀야 되나요? 간절하게 치료받는 걸 믿고 기도해야 되나요? 믿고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사단에게 묶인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보혈의 피로 성령의 불로 깨끗이 만져주시고 기름 부어서 치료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신유 기도에 임할 태도, 여러분의 태도가 어떻게 여러분들의 태도가 어? 준비되어야 되냐면 먼저는 죄를 자백해야 돼요. 무엇을 자백해야 된다? 하나님, 예, 저로 인하여서 제가 이렇게 응, 이곳이 아픕니다. 제가 이렇게 죄를 지어서 아픈 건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아픈 건가요? 라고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 잘 안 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아서 이 병이 왔나요? 하고서 물어봐야 될까요? 그냥 지나가야 될까요? 물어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말씀을 믿고 여러분들이 확신을 얻을 때에 왜 아픈 모든 질병도 신유의 역사로 말미암아 성령의 불로 만져주시고 치료하실 걸 믿습니다. 그래서 먼저 죄를 자백해야 돼요. 무엇 해야 된다? 자백하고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미리암도 그랬고 우시아, 게, 게하시 이 모든 죄로 인하여 문둥병에 걸렸지만은 다 회개함으로 하나님께서 다 치료하심을 믿습니다. 또한 여호람은 선지자를 잡으려다가 손에 마비되었지만 하나님께서 다 치료하셨고, 헤롯 왕도 하나님을 무시한 죄로 충이 먹어 죽었지만 엘로오마도 복음에 항거한 죄로 장님이 되었어요. 그러면 우리 모든 죄를 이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다 씻어주시고 고쳐주시고 치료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치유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신유의 역사가 나타난 건 누구의 뜻이다? 하나님 뜻. 고침받고 치료받는 건 복음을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 복음 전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치료하신다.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치료하십니다. 반드시 나는 치료받았다. 고침받았다. 하나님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영광의 박수를 돌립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병이 우리 유익이나 하나님 영광이 되는 경우를 제하고는 우리 고통을 당하는 건 결코 원치 않으세요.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여러 가지 질병들 하나님을 잘 섬기라고 주신 거고, 복음을 위해서 사용하고 쓰라고 고침받고 치료받고 간증하라고 이렇게 주신 거니까 여러분 원망 없이 감사함으로 다 치료받고 고침받기를 원합니다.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치유하는 것만이 하나님 뜻은 아님을 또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치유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어디에 기록된 것이 더 중요해요?
아, 생명의 예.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치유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생명이 어디에 기록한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더 귀중히 여기고 소, 여러분들이 더 귀하게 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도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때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아멘.
아멘.
그래요. 우리는 아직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보혈로 모든 것을 다 소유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은혜로 선물로 주셨잖아요. 죄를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에게 구원 얻을 수 있는 축복을 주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인간이 완전히 포기했을 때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정말 죽을 수밖에 없고 나는 정말 아무 힘이 없다. 그거 할 때 그때가 하나님이 일하실 때라는 것입니다.
아멘.
때로는 교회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이 그때 무엇을 하신다? 일하신다. 정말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와서 봐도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여건, 그러나 우리가 하고 싶다고 해서 가고 싶다고 해서 또 맘대로 안 되잖아요. 그렇지만 어? 하나님이 하시면은 어떤 환경에 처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뜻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네.
인간이 완전히 포기했을 때 그때부터 하나님의 사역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그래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포기하였을 때 고쳤고, 죽은 나사로가 포기하였을 때 살리셨고, 나면서 소경된 자를 포기하였을 때 고치셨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치유 사역은 의사가 고칠 수 없다고 말할 때 하나님이 치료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아, 의사가 도저히 못 고친다고 하더라. 그때 누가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많이 들었잖아요. 이웃의 사람들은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도저히 이 병은 고칠 수 없다라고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들었죠. 그때는 누가 시, 치료하신다?
하나님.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치료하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어, 하나님의 치유 사역은 의사가 고칠 수 없지만, 없다고 말하지만 사망 선고를 한 후에 종종 많은 사람에게 말을 듣지만 그때 누가 하신다?
하나님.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낭망할 것도 없고 좌절할 것도 없을 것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까요?
아멘.
원망할까요? 될까요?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렇게 신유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눴는데, 하나님은 정말 인간이 할 수 없다고 고백할 때 죽은 나사로도 고쳤고 삼십팔 년 된 소, 어, 병자도 고치셨고 나면서 소경된 자도 불, 고치셨고 중풍병자도 또 귀신 들린 자들도 공황장애, 우울증, 암병, 갖가지 머리에서 발끝까지 오장육부 모든 질병들을 어, 사람이 할 수 없을 때 누가 고치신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복음을 위해 살라고 하나님께서 깨끗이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시간도 아픈 사람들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의사도 할 수 없습니다. 제 병을 하나님께서 고쳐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이 뜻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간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신유의 기도에 대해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렇게 신유를 간절히 사모하고 있습니다. 사단의 마귀에게 매임바되어서 또한 이렇게 하나님 오래도록 방황하고 또한 영적으로 묶여서 어, 허겁지겁 하나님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예수 안에서 자유함을 어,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질병이 이제는 예수 안에서 풀려지는 역사, 치료받는 역사, 하나님이 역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